안녕하십니까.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십삼 일 다섯 시 십사 분 몸짱PD 오늘의 날씨 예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어, 예상 일기도, 어, 기본 일기도 보시면은 어, 상하이와 산동반도 중간 지점에 고기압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멀리 북서쪽 예, 몽골리아, 어, 시베리아 바이칼에 발달하는 고기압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영향을 연속 받게 되는 날씨가 되겠습니다. 동쪽으로 어, 동해에 저기압이 하나 물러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고기압 영향권에서 오늘 날씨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각 공항의 기상 보겠습니다. 어, 김포공항 현재 영상 일 도, 어, 실링과 visibility가 오케이라는 CAP 오케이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바람은 이백칠십 도에 육 노트 서풍이 불고 있습니다. 어, 예보는 어, 삼백 도에 십오 노트에서 gust 삼십을 아침에 불다가 어, 낮부터는 어, 그 바람이 그 상태를 유지를 하는 상태가 저녁까지 이어지는 것으로 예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북서쪽에서 어, 청정 공기이지만 다소 차가운 공기가 계속해서 유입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아침 여섯 시경에는 영하 이 도를 예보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오늘 예보만큼은 어, 기온이 내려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현재 낮에 최고 기온은 팔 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겨울에서 여름이 되면서 봄을 거치면서 어, 예보는 어, 기온에서 오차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기온은 최저기온, 기상대가 예보한 기온보다 실제 기온이 조금씩 높아지는 그런 현상들이 예보 오차가 되겠습니다. 강수량은 어, 비가 오는 날 같은 경우에는 강수량 예보에서 어, 예보보다 강수량이 더 많아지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이 겨울에서 여름으로 갈 때 예보 오차가 발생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예, 호남 지방을 대표하는 무안공항은 현재 영상 사 도를 보여주고 있고, 어, 구름은 어, 어, 두세 점, 어, 어, 두세 점, 서너 점, 서너 점의 구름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 어, 바람 여기도 낮에는 삼백이십 도 방향, 그러니까 북서쪽 바람이 이십오에서 삼십, 이십에서 삼십오 노트까지 일중에는 강하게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 차가운 공기가 유입이 되고 낮에 최고 기온이 무안공항에도 영상 구 도밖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주는 역시 이백구십 도에서 십칠 노트, gust 삼십오 노트를 일중에는 예보를 하고 있고 현재는 삼백오십 도에 육 노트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북서쪽 바람이 유입이 되고 있고요. 어, 기온은 영상 오 도, 어, 낮에는 어, 제주는 영상 십이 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되겠고요. 어, 동쪽의 예, 김해공항, 음, 영남지방을 대표하는 김해공항은 현재 하늘 맑은 상태에 예, 영상 일 도를 나타내고 있고 낮에는 십 도까지 올라가 있고요. 전국적으로 오늘은 다소 차가운 공기 영향을 받는 날씨가 되겠습니다. 동해안의 북부에 있는 양양공항 같은 경우는 현재 영상 일 도, 어, 기온, 어, 영상 구 도로 보고 있고요. 예, 동해안